안녕하십니까. 순천성경침례교회 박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정동수 목사가 올린 유튜브 동영상 제목 왜 말씀 보존학회는 개역 개정판을 마귀의 성경이라고 하는가 라는 물음에 대해서 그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동수는 개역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을 사탄의 성경이니 마귀의 성경이니 부르는 것은 신성 모독이라고까지 생각한다고 말했는데, 저는 개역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을 사탄의 성경이나 마귀의 성경이라고 부르는 것이 전혀 신성 모독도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히려 변개된 개역 개정판을 옹호해주는 정동수야말로 신성 모독의 죄를 짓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성경이니 마귀의 성경이니 말한 것은 그 성경 내용 가운데 많은 부분이 변개되었고 반드시 바르게 보존되어 있어야 할 내용들이 사탄의 생각대로 변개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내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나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내가 거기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지만 사탄은 여자에게 너희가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고 속여 그 나무의 열매를 먹게 했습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완전히 뒤집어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보다는 자신의 말을 듣게 하여 사람에게 죄를 짓게 하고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사람을 속이는 자이고 죽이려는 자이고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자이며 구원받아도 성장하지 못하게 만들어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라 그것이 아주 좋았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주인이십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통치권을 아담에게 주셨지만 사탄은 아담에게 죄를 짓게 한 후에 아담의 통치권을 빼앗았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현재 이 세상의 통치자는 사탄이라는 것을 인정하셨습니다. 지금 이 세상의 신은 누구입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은 그들 가운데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광채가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게 하느니라고 했는데, 이 구절에서 말씀하는 이 세상의 신은 마귀입니다. 이 세상의 신인 마귀가 하는 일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고 눈을 멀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관한 복음의 광채를 가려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마귀의 유일한 목표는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하는 일은 사탄의 종들을 만들어 사탄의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은 놀랄 일이 아니니 이는 사탄도 자신을 빛의 천사로 가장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사탄의 종들이 의의 종으로 가장한다 하더라도 큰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종말은 그들의 행위대로 될 것이니라고 말씀했는데, 사탄은 자신을 빛의 천사로 가장하여 에덴 동산에 나타나서 여자를 속여 죄를 짓게 한 것처럼 사탄은 자신의 종들을 의의 종들로 가장하여 사람들을 속이는 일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종들의 종말은 지옥의 불못이지만, 그러한 사탄의 종들에게 속은 자들은 자신이 섬기는 종이 의의 종인 줄 알고 있다가 그들과 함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값을 치르고 사신 하나님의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들에 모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의 경배를 받으십니다. 사탄에게도 사탄에게 미혹당하여 마귀를 경배하는 자들이 모인 사탄의 회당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은 내가 너의 행위와 환난과 궁핍을 아노라. 오히려 네가 부요한 자로다. 자칭 유대인이라고 말하는 그들의 모독을 아노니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요 오히려 사탄의 회당이니라고 했는데, 자신을 자칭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이라고 하면서 시대에 맞지 않는 교리로 사탄을 섬기는 교회들이 사탄의 회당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회당들이 바로 로마 카톨릭이고 로마 카톨릭과 일치하는 개신 교단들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을 잠시 정리해보면, 사탄은 사람들의 경배를 받는 이 세상의 신입니다. 사탄은 의의 종을 가장하는 사탄의 종들이 있고, 그들은 사탄의 회당인 자신들의 교회에서 거짓 교리로 사람들을 속입니다. 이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가짜 성경, 즉 마귀의 성경이고 사탄의 성경입니다. 가장 먼저 사탄의 성경을 만들어낸 자들은 로마 카톨릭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성경에 보존된 절이나 단어들을 삭제하거나 마귀의 교리를 첨가한 마귀의 성경을 만들어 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앞장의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사 절을 삭제했고 없음이라고 해버렸습니다. 원래 있는 내용은 위선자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아 너희에게 화했으리라. 이는 너희들이 과부들의 집을 삼키며 남들에게 보이고자 길게 기도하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더 큰 심판을 받으리라. 인데 이 구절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로마 카톨릭의 사제들은 남편이 전쟁터에서나 병들어 죽은 과부들의 집을 뺏으려고 그 과부에게 가서 자기들이 길게 기도해주면 남편이 연옥에서 고통당하지 않고 빨리 천국으로 올라간다고 거짓말을 해서 과부들의 집을 삼켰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자신들의 이러한 죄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이 성경 구절을 견딜 수 없었기에 그 구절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마귀의 성경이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자신들의 교리와 다르다고 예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든 개혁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이 과연 마귀의 성경이 아니라면 그 사람은 바보일 것입니다. 정동수는 자신과 그의 부모들과 많은 교인들이 이전에 개혁 성경으로 구원받았는데 이 성경들이 마귀의 성경이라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느냐고 했는데 그의 말로 인해 그는 성경을 모르는 무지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이고 삼만 천백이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구절들이 구원을 위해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죄인이 구원받는 것은 구원에 관한 열 개 정도의 성경 구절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어떤 성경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통하여 구원받는 것입니다. 내 손에 성경이 없어도 죄인에게 내가 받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이 받아들이면 구원받는 것입니다. 이로 볼 때 정동수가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나오기 이전에는 마귀 성경만 있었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없지 않겠느냐고 되물은 것은 그가 얼마나 복음을 모르는 자인지 또 얼마나 악의적으로 말하는 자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귀의 성경에서 구원받은 것에 대해 변개된 몇 구절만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일 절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인데 없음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쓰신 성경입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이 절은 예수께 말씀드리기를 주여 주께서 주의 왕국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하니 이 구절은 십자가에서 한 강도가 구원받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개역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은 이 강도가 예수님을 향하여 예수여 라고 부른 것으로 변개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멸시한 것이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정면으로 대적한 것입니다. 예수여 라고 부른 이 강도가 구원받았겠습니까? 요한복음 구 장에는 예수님께서 나면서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는 내용입니다. 이 소경이었던 사람은 눈을 떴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그를 내쫓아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려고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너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 소경이었던 사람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다고 고백하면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개혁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은 네가 인자를 믿느냐라고 바꾸어 버렸습니다. 과연 이 서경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인자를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는 겁니까? 만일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인자를 믿었다면 구원받지 못했을 겁니다. 사람을 구원받지 못하게 하는 이런 성경이 마귀의 성경이 아니고 사탄의 성경이 아니란 말입니까? 사도행전 팔 장에는 예루살렘에 경배드리러 왔다가 돌아가는 에디오피아 내시가 나옵니다. 그는 성령님의 역사로 빌립을 통해 복음을 들었고 구원받았으며 침례를 받기 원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칠 절은 빌립이 말하기를 만일 당신이 마음을 다하여 믿으면 합당하니라고 하니 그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나이다 라고 하더라고 했는데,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이 내시가 자신이 믿는 것을 고백하고 구원받은 증거로 침례를 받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혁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은 이 구절을 없음이라고 삭제해 버렸습니다. 이 내시가 어떻게 구원받은 것을 증거할 수 있습니까? 이런 성경이 마귀의 성경이 아니고 사탄의 성경이 아니라면 무슨 성경입니까? 만일 정동수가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다면 그는 말씀보존학회 관계자에게 전화를 해서 참 잘하셨다고, 나는 그렇게 못하는데 참 잘하셨다고 감사를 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내가 개역 개정판을 마귀 성경이라고 하면 나와 내가 번역한 흠정역이 이단 성경으로 낙인 찍혀서 팔리지 않을까 봐 두려워서 그 성경이 차마 마귀의 성경이라고 말하지 못했는데 그렇게 해주시니 고맙다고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개역 개정판을 마귀의 성경이라고 하면 교인들에게 혐오감을 불러일으키는 신성 모독이라 생각하며 하나님이 보존해 주신 천육백십일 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모르는 사람에게 전달해주고 보급하라고 하는 일에 전혀 도움이 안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정동수는 하나님을 아주 치사한 분으로 여기는 신성 모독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국 교인들에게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나 흠정역을 보라고 사정을 하시는 분이십니까? 그래서 변개된 개역 개정판을 마귀의 성경이라 부르지 말고 적당히 타협이라도 해서 이단으로 낙인 찍히지 말아야 하는 겁니까? 이런 말을 그냥 내뱉는 정동수는 마귀의 성경을 옹호해주는 마귀의 종이 아닙니까? 그는 개역 개정판이 그렇게 좋은 성경이라면 왜 흠정역을 만들고 흠정역 Majesty Edition이라는 너절한 이름의 성경을 또 만든 것입니까? 정동수는 책장사가 아닙니까?
성경은 그들에게 자유를 약속하나 자기들 자신은 타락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정복을 당하면 그는 정복한 자의 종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정동수는 구원받았든 구원받지 못했든 마귀에게 정복당한 마귀의 종입니다. 마귀의 종이 된 정동수는 마귀의 일을 할 수밖에 없어서 변개된 개역 개정판을 괜찮은 성경이라고 하면서 말씀보존학회 관계자들이 개역 개정판을 마귀의 성경이라고 바른 판단을 해준 것에 대해 부들부들 떨면서 신성 모독이니 이단이니 헛소리를 해대는 것입니다. 교인 여러분이든 성경 신자들이든 지금 저의 설명을 듣고도 개역 개정판이 마귀의 성경이 아니라고 여긴다면 여러분 역시 정동수와 똑같이 마귀에게 정복당한 마귀의 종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대한 바른 분별력을 가지십시오. 변개되지 않은 바른 성경은 한글 킹 제임스 성경뿐입니다. 잘 비교해 보셔야 합니다. 개혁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은 마귀의 성경입니다. 흠정역도 변개된 성서입니다. 정동수의 인간성을 보십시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쓰셨겠습니까? 바른 성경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은 문자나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